다음 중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칠의 그래프는 했어요. 자, 이렇게 이차함수가 일반형으로 나온 것을 표준형으로 고쳐서 우리가 그래프를 찾아줄 거예요. 자, y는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칠이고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그대로 이차항과 일차항 묶어주고 상수 밖으로 빼줄게요. 자, 그 다음 일차항의 계수 육을 이로 나누면 삼이 되고 그걸 제곱하면 구가 되니까 구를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요. 자, 그러면 요 세 개의 항을 가지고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낼 수 있죠? x 플러스 삼의 제곱, 그 다음 이 마이너스 구는 앞에 곱해, 괄호 앞에 곱해진 수랑 곱해서 나와야 되는데 일이 곱해져 있으니까 그대로 나오면 되겠네요. 플러스 칠 마이너스 구. 따라서 y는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이다. 이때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이다. 자, 최고차항이 계수가 a가 영보다 크니까 아래로 볼록하고요. 꼭지점은 자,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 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 자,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는 일 번이 되겠네요. 자, 이차함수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라는 것은 일, 마이너스 이를 뭐 해라? 대입하여라. 자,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k 플러스 사가 된다. 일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거예요. 자, 그럼 k는 이거 이, 얘네들 모두 이항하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자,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려면 우리가 뭘로 고쳐라? 표준형으로 고쳐줘라. K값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사일 때. 그럼 마이너스 사 대입할게요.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자, 표준형으로 고치기 위해서는 최고차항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이로 묶어줄게요. 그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가 되어야 둘이 분배해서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죠. 그리고 상수는 가로 밖으로 빼주고요. 다음 마이너스 두 배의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이차항의 계수가 이, 이를 이로 나누면 일, 이를 제곱하면 일, 그래서 자, 여기에 이 수는 이분의 x의 계수의 제곱이 되죠. 없는 수를 한 번 더 했으니까 한 번 더 빼줘야 해요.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두 배의, 자, 요거 세 개의 항을 가지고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앞에 곱해진 마이너스 이랑 곱해서 나오면 플러스 사 플러스 이. 따라서 y는 마이너스 두 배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육이 돼요. 이때 꼭지점의 좌표는 얘가 영이 되기 위한 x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일, 육이다. 그래서 이 번입니다. 자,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그랬어요. 자, 일반형을 일단 뭘로 고쳐줘야 한다? 표준형으로 고쳐야 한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의 배수니까 삼으로 묶어줘야 되겠네요. y는 세 배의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상수는 괄호 밖으로. 세 배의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이로 나눈 다음에 제곱하면 플러스 일. 한 번 더하고 없는 수를 더했으니까 한 번은 빼줘야죠. 자, 그럼 세 배의 이 세 개의 항을 가지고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하고 이 마이너스 일은 앞에 곱해진 삼과 곱해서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따라서 y는 세 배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자, 그럼 이때 꼭지점의 좌표는 꼭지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사고요. 꼭지점의 x좌표가 축이 되겠죠. 자, 그럼 축은 x는 일이다. 맞고요. 꼭지점의 좌표 일, 마이너스 사 맞습니다. y축과의 교점의 좌표, 즉 x에 영을 대입했을 때 y의 값, x에 영을 대입하면 얘네 다 사라지죠. 그럼 영, 마이너스 일, y절편은 마이너스 일이다. 자, 이 포물선을 그려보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보다 크니까 아래로 볼록해요. 아래로 볼록하고요. 그리고 꼭지점이 일, 마이너스 사. 자, 이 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사가 된대요. 자, 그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에서 x가 일, 이 축이, 여기 축 x가 일이에요. 요거보다 큰 쪽은 오른쪽 요 부분을 말하는 거죠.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한다. 맞죠? 그럼 옳지 않은 것은 오 번인데 뭐가 잘못됐나 볼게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했다. 자, 그럼 y 자리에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는 세 배의 x 자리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다.
다시 정리해주면 y는 세 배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자, 꼭지점의 좌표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은 오 번입니다. 자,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이렇게 평행이동했더니 이렇게 됐대요. 자, 평행이동했다. 우리가 꼭지점의 좌표를 비교를 할 거예요. 자, 누구 평행이동하면 꼭지점, 모양은 그대로고 꼭지점만 옮겨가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일단 이 식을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y는 두 배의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두 배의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일 빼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은 두 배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둘 곱하면 마이너스 이. 따라서 y는 두 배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다. 자, 그래서 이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요. 그 다음 요 식도 우리가 정리해 볼게요. Y는 두 배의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다. 두 배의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를 이로 나누고 제곱하면 사. 그래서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고 플러스 육은 두 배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와 마이너스 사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이것은 두 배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이다. 자, 이 그래프의 꼭지점은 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꼭지점의 좌표를 비교를 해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었는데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이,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 자, 그럼 점을 이동한 거니까 그대로 대입, 정, 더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일에다 m만큼 더하고 마이너스 삼에서 m만큼 이동을 했더니 이, 마이너스 이에 가서 겹쳐지더라. 따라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m은 이, 따라서 m은 삼이 되고요. 마이너스 삼 플러스 n은 마이너스 이, 따라서 n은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m 플러스 n은 사입니다. 자, 이차함수의 그래프에서 평행이동했다 그러면 꼭지점이 옮겨갔기 때문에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쳐서 꼭지점의 좌표를 가지고 비교해 주세요.
자, 일반형. 이차 함수의 일반형이 나와 있고요. 이때 이 그래프를 해석하는 거예요. 일단 그래프가 오른쪽 아래를 향하니까 a가 영보다 크겠죠. 자, 다음 축이, 축이 y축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 왼쪽 아니면 오른쪽에 이 꼭지점 축이 오겠죠. 그럼 이 축이 y축보다 왼쪽에 오면 a랑 b랑 부호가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오면 달라요. 자, 그래서 y축을 기준으로 같다라고 기억을 해놓으면 축이 왼쪽에 오면 a와 b가 부호가 같다. 그리고 축이 오른쪽에 오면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자, c는 여기 c는 x에다 영을 대입하면 다 소거되고 y의 값이니까 y절편이에요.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점 여기 있죠. 원점보다 위에 있으니까 c도 영보다 어떻다? 크다. 그러면은 일, 이, 삼 번 맞았고요. A, B 곱 같은 부호끼리 곱하면 영보다 크다. 맞죠? 그럼 옳지 않은 건 오 번인데 왜 잘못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는 이차함수가 있어요. 우리가 여기다가 x에다가 일을 대입해 볼게요. 자, 여기다 일 대입해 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겠죠. 자, x가 일이라는 것은 이 그래프에서 원점보다 오른쪽이에요. 원점보다 오른쪽이면 그래프가 지금 x축보다 다 위에 있죠. x축보다 위에 있다라는 것은 함수값이 영보다 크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여기서는 영보다 작다라고 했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은 오 번입니다. 자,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팔의 그래프가 요 포물선이에요. 이때 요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그럼 b와 c, 이때 b와 c는 x축과 만나니까 x절편이고요. 다시 말해서 이 이차함수를 이차 방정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이차 방정식의 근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a는 포물선의 꼭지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를 해야 돼요. 꼭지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표준형으로 고쳐줘야 하고요. 방정식의 근을 구하기 위해서는 인수분해를 해줘야 해요. 자, 해볼게요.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팔. 표준형으로 먼저 고칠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로 바꿔주기 위해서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팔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 이를 이로 나눈 후에 제곱하면 일이 되겠죠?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고 플러스 팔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 곱해서 나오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구. 따라서 꼭지점 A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구가 되겠네요. 자, 이번엔 인수분해 볼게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팔은 영이에요. x축 위에서 만나니까 y의 값이 영이 되는 거죠. 자, 최고차항이 양, 음수니까 공평하게 다 마이너스를 곱할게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곱해서 마이너스 팔 더해서 플러스 이가 되는 경우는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둘이 곱해서 영이 되어야 되니까 이때 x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이때 x는 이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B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사, 영, C점의 좌표는 이, 영이 되겠네요. 그러면 선분 비씨의 길이는 이 빼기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육이 되고요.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는 꼭지점의 y좌표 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리하면 이십칠입니다. 좌표 평면, 좌표축이기 때문에 제곱센티미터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답은 이십칠이에요.